샬롬, 글라라입니다. 어, 벌써 이천이십오 년 일월이 돼버렸어요. 한 살을 벌써 더 먹어서 아주 나이가 많은 아줌마가 되어버렸네요. 음, 저는 작년 연말부터 독감 때문에 좀 고생을 많이 했는데요. 겨우 한 달 만에 이제 이제 목소리가 좀 나왔어요. 아프니까 사실 좀 많이 우울해지고, 어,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았었는데, 여러분들은 이렇게 힘들고 그럴 때 그 기분이 좀 다운될 때 어떤 걸로 활력을 찾으실까요? 저 같은 경우는, 어, 종교가 있으니까 기도도 하고, 그리고 또, 음, 저 친구 <laughs> 플룻, 플룻이 저한테 많은 활력을 주기는 하는데요. 좀 아플 때라도 누워만 있으니까 몸이 좀 더 다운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의 도파민, 플룻을 가지고, 어, 연습을 짬짬이 좀 했었거든요. 이번에 연습한 곡은 하느님의 은혜라는 아주 유명한 곡인데요. 음, 이게 저음도 있고 특히 고음 부분에서도 되게 편곡 버전이 고음 부분이 되게 많더라고요. 근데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은 이유는 고음 부분에서 우리가 흔히 하는 실수가 뭐냐면은, 보통 고음은 이제 소리를 좀 입술을 좁게 해서 그렇게 해서 바람을 내보내려고 입술로 찍어 눌러요. 보통 고음을 불려고 하시면은 하고 요 입술에 이렇게 힘이 들어가죠. 그리고 얼굴도 이렇게 나오고, 이렇게 나오면서 여기가 목이, 어, 목구멍이 좁혀져요. 성악, 제가 항상 그 예를 드는데, 성악하시는 분들 보면 이 목 안을 벌리죠. 우리도 여기 안에를 공간을 만들어 줘야 돼요. 오 하는 것처럼 공간을 항상 동그랗게 만들고, 그 동그랗게 만든 공간에서 소리 따뜻한 바람이 나오고, 그 따뜻한 바람을, 공기를 띄워서 멀리 보내는 게 우리가 플룻을 예쁜 소리를 만들기로 위한, 만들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고음을 할 때도 입술로 먼저 입술에 힘을 주지 말고, 제가 삼 옥타브 미를 한번 해볼게요. 보통 이렇게 하시죠.
어디서 바람이 제일 많이 나왔냐면은 입술에 구멍을 딱 맞춰서 이렇게 리플레이트 안으로 넣었어요. 입술에 힘이 제일 많이 들어가고 바람은 입술 앞에서 나왔어요. 이거 아니고요. 입 벌리고 내가 미할 준비가 마음의 준비가 되어야죠. 그리고 동그랗게 공간을 만들어주고 바람을 내보내면서 소리는 리플레이트 안으로 들어가지만 저 멀리 보낼 거예요. 멀리 보내려면은 이렇게 밑으로 바람을 불어서는 소리를 나게 해서는 멀리 안 가죠. 위로 이렇게 <coughs> 위로 띄워줄 거예요. 미, 삼 옥타브 미 해볼게요. 한 번 더 해볼까요? 눈썹도 약간 치켜 올라갔죠. 그러면 찍어 누르는 사람 입술의 힘이 확실히 두 개를 비교를 해보시면 뭐 영상으로는 그렇게 표가 안 날 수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어, 여러분들 스스로를 영상을 한번 찍어 보세요. 안 그럼 녹음을 해보시든가. 처음에는 그 본인의 소리가 잘 안 들리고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지만 계속 듣다 보면 이 귀가 좀 열리거든요. 그래서 고음할 때 영상을 자꾸 찍어보고 나를 돌아보고 그 영상으로 아, 내가 이런 모습으로 연습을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인지를 하셔야 돼요. 그러면은 이번에는 삼 옥타브 솔과 파샵, 소리내기 정말 어려운 음인데요. 요거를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. 삼 옥타브 솔은 엄지, 왼손 엄지 띄고요. 이, 삼, 사 번 이렇게 이, 삼, 사 번이고 오른손은 오 번. 한번 해볼게요. 어, 우리가 보통 <laughs> 보통 삼 옥타브를 벌써 하기 시작하면은 어깨가 경직되고 얼굴은 나, 머리는 나오고 목은 좁혀지고 이렇게 먼저 되죠. 릴렉스 하시고 목도 다 필 거예요. 여기 다 편안하게 하시고 입안 공간 확보하고 내 자세도 똑바르게 하고 제가 솔, 솔, 파샵, 파샵 했거든요. 솔, 솔, 파샵, 파샵 할 때 이 공간을 제가 다른 거는 한 거 없고 이 공간을 만들고 소리를 띄워서 멀리 보내야 되겠다는 그 목표를 일단 먼저 세웠어요. 그래서 내 입에서 바람이 나갈 때, 내가 소리를 만들어낼 때 나는 어떤 소리를 만들 거다, 어떤 소리를 낼 거다라는 그런 작은 목표가 참 중요하겠죠. 다시 해볼게요. 근데 삼 옥타브 이제 악보가 나오면 먼저 우리가 긴장한단 말이에요. 그러고 나서 이렇게 하고 입술에 힘을 제일 많이 주죠. 입술에 힘을 많이 주고 눌러요. 소리를. 이렇게라도 소리가 나면은 다행인데 사실은 삼 옥타브 소리도 안 나거니와 입술로 찍어 눌러서 예쁜 소리가 안 나요. 그래서 저도 이 영상을 찍고 있지만 여러분들도 레슨을 하면 실력은 조금씩 늘겠지요. 근데 그 실력 느는 속도를 조금 더 빨리 빠르게 나를 갖다 발전시키려면은 영상을 찍어서 나 스스로를 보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즐거운 플룻 생활 같이 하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